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정멘토입니다. 자, 어저께인가 이제 제가 인터넷을 하다가 본 사연인데 어, 이거 십일월 이십일로 돼 있네요. 불법 튜닝 차량이라고 어, 과태료를 이제 받았는데 자기는 순정 차량이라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했더니 공무원이 뭐 이걸 증명하라고 했다는 내용이 뉴스에 나왔습니다. 뭐 케이엔엔 뉴스로 나왔고 아, 보배드림 커뮤니티에 먼저 올리셔서 이슈가 된 사건인데요. 그러니까 사건의 이제 개요를 보면 원래 이제 이천십육 년 십칠 년식 렉스턴 차량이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뒤에 후미등이. 저도 차량은 잘 몰라요. 그런데 이게 일단 신형하고 좀 다르기도 하고 어, 누군가가 불법 튜닝으로 신고를 했답니다. 구청에. 구청에 신고하니까 이제 담당 공무원이 과태료를 처분했어요. 과태료 고지서를 날렸기 때문에 이분은 받고 이게 무슨 말이야 하고 이제 구청에 연락을 했지만 그럼 순정인 거를 증빙하라 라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물론 뭐 자세하고 뭐 이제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문제는 이 담당 공무원의 일단 태도가 잘못됐습니다. 아, 자기가 말이 맞다. 이 사람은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공무원들도 별로 과태료 부과에 그렇게 뭐 좋아한다라는 느낌은 없는데 이 사람은 이제 뭐 계속 증명하라는 말을 계속 되풀이하고 어 뭐 틀리면은 과태료를 취소해 드리겠다라는 식으로 약간 적반하장식으로 나오는데 참 이게 이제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담당 구청의 이제 윗사람 분들도 이제 내용이 어 전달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자, 여러분이 이런 이런 사연을 지금 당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필요한 게 행정 지식이 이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물론 이제 요즘은 인터넷에서 뭐 검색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제 본인이 알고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일단은 우리는 이제 과태료 처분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 과태료가 이제 처분이라고 붙어있긴 한데 사실 행정법상에서 또 처분이라고 하는 거랑 약간 다르거든요. 과태료는 좀 특이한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주차 위반 과태료를 받아보신 분이 많을 겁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보통 사람은 과태료랑 벌금 뭐 이런 거의 차이를 몰라요. 모르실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상관이 없는데 그냥 여기서 말씀드리면 과태료는 행정적 이제 처벌이고 벌금은 형사 처벌이라는 점이 다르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과태료가 일단 고지서가 날라오기 전에 사전 그 통지가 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전 통지를 받고 아 고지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고지서는 아니고요. 그리고 사전 통지가 오면 이때 의견 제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뭐 별로 소용이 없을 수도 있고 어, 소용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잘못된 과태료에 대해서 어, 이 불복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뭐 검색을 해보셔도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사전 통지 다음에 이제 본 고지서가 오는 거거든요. 본 처분 고지서. 그러니까 처음에 사전 통지라는 거는 이거는 이제 어, 너 과태료 부과할 거야 라고 이제 사전에 통지를 하는 겁니다. 이게 법적으로 행정절차법에 따라서 어, 이게 불리한 처분 같은 경우에는 미리 통지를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 뭐 절차법 위반이고 위법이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과태료 부과할 거야 해가지고 보통 이때 어, 자발적으로 낸다고 하죠. 그 자진 어, 뭐라고 하죠? 자진 자진 자진납부. 자진납부하면 이게 자진납부 감경이 있어서 다들 자진납부 하십니다. 자진납부 감경이 아마 이십 퍼센트인가 있죠. 자, 근데 이게 정말 억울하다. 억울해. 억울하다 하면 일단 사전 통지서가 왔을 때 의견 제출이라는 걸 합니다. 의견 제출, 의견 제출서를 제출해요. 근데 뭐 의견이 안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보통 높습니다. 왜냐하면 뭐 지금 사연은 조금 얼탱이가 없는데 보통 공무원분들 다 이제 법을 기준으로 아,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서 아, 이게 과태료 부과될 내용이니까 보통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막 구체적인 상황이 되게 뭐 다양하다고 하면 그중에 이제 모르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고지서가 나온다. 본고지서가 나오죠. 본처분 고지서가 날라왔을 때 또 그냥 꼭 납부해야 되는 거 아닙니다. 이때는 이의신청이 가능합니다.
이의신청이라는 제도가 있고요. 어, 지금 행정기본법이 제정된 이후로 이제 행정청의 처분, 그러니까 처분이라고 말하면은 뭐지라고 하실 수 있으니까 그냥 행정청에서 하는 뭐 나한테 영향을 주는 그런 행위 같은 게 있어요. 뭐 주차위반 과태료 고지서는 나가 돈을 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의신청을 하게 되면 이게 근데 이의신청 기한이 있고 어, 제출할 때 이제 내용을 잘 써서 보내야 합니다. 어, 정말 그 공무원이 아 이건 좀 아닌데 하는 정도면은 어, 됩니다. 근데 이제 명확한 어, 뭐 이제 예외가 아닌 이상은 조금 좀 어렵다. 그런데 지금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황당한 거죠. 과태료를 부과할 내용이 아닌데 과태료를 부과했어요. 이러면 행정청의 잘못이 될 수 있잖아요. 물론 지금 뭐 잘못이다 아니다를 결정하진 않겠습니다. 제가 이제 진짜 저게 순정인지를 솔직히 모르니까. 근데 뭐 차량에 대해서 아는 전문가분들 다 어, 어 이거 순정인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제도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이렇게 이슈화되면은 뭐 제이티비씨 사건 반장에도 나가고 하는데, 만약에 그런 경우가 아닌 그냥 일반적인 상황, 아 이거 가지고는 여론에서 그렇게 뭐 화력이 안 사네, 내 사건은 좀 조용히 묻히네, 이럴 때는 일단 이의 신청을 하셔야 되고, 이의 신청까지 안 된 경우, 이의 신청까지 안 된 경우에는 재판을 가야 됩니다. 재판, 재판. 과태료 재판이라고, 과태료 같은 경우는 불복하면 어 그냥 약식 재판 같은 걸로 가는 절차입니다. 이게 검색해 보시면은 그 뭐 생활법령정보센터라든지 그런 데 설명을 아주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시대입니다. 옛날에는 이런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뭐 전문가를 꼭 찾아가야 된다든지 어쨌든 도움을 받아야 됐고, 이 공공, 공적인 곳의 힘이, 힘이 강력했습니다. 과거에. 근데 이제 지금 아니니까, 그렇게까지는 아니니까 충분히 뭐 어, 도움이 될 수도 있죠. 이게 만약에 과태료 재판을 가면 이제 판사님께서 보신단 말이에요. 그럼 판사님께서 보신다면 어떤 판단을 내릴까요? <laughs> 저도 좀 궁금한데, 근데 이게 증명을 양쪽에서 하는 거거든요. 양쪽에서. 그러니까 공무원은 이게 어, 불법 튜닝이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증빙을 해야 되는데 없어. 증빙 자료가 뭐가 있나요? 아마도 뭐 신형 차량을 놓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데 판사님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네. 이 신청을 하게 되면은 이게 뭐 이 담당 공무원 혼자서 결정을 하진 않을 거거든요. 아, 물론 이제 뭐 조직이 작거나 하면은 또 잘은 모르겠는데, 어, 뭐 심의위원회 뭔가 있긴 있어요. 이원고 과태료 뭐 부과심의위원회라든지 그런 게 있는데, 아마 뭐 이게 공무원 조직이 너무 다양해서 막 일반화해서 얘기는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보통 이제 회의를 하겠죠. 과태료 부과는 시스템적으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뭔가 공무원이 일을 할 때는 일단 결재라는 게 있습니다. 결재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좀 더 일이 복잡해지면 일단은 상급자에게 결재를 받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어, 이 신청이 영향을 주기도 하겠죠. 근데 이때 뭔가 순정이라서 증빙을 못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 쓸 수 있는 서류 중에 하나가 사실 확인 증명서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얘기도 하고 뭐 사실 확인서라고도 하는데, 어 그 뭐 딜러분한테 도움을 구했다는 뭐 얘기가 좀 나오는데, 카페에서도 뭐 이렇게 나오고, 여기 이제 블로그에서는 이게 어르신이래요. 어떤 노인분이 지금 이렇게 억울하게 당하고 있다고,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어떻게 증명하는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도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는데 만약에 한다면 어떻게 하느냐, 그 이제 자동차 회사 뭐 대리점이나 딜러분들 뭐 그쪽이나 아니면은 뭐 수리점이나 이런 전문가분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순정이라는 걸 증명하려면 그 렉스턴 차가 현대 건가요? 렉스턴을 제조한 회사, 회사의 뭐 대리점이든 거기서 어, 대표로 약간 직인 같은 거를 찍어주실 수 있으면 사실확인 증명서에 어, 위 차량은 어, 뭐 순정 차량, 뭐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 출고 이후 뭐 변경이 뭐 출고 후 변경 없음 뭐 등으로 어쨌든 뭐 이렇게 좀 이게 행정 뭐 청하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는 내용이니까 조금 이렇게 어, 잘 단어를 만들어서 뭐 증명함 해서 땡땡땡 뭐 대리점 누구누구 해가지고 이제 도장을 딱 찍어서 이의 신청을 하는 거죠. 근데 사실은 뭐 되게 이건 이상적인 얘기고요. 뭐 현실은 뭐 안 될 가능성도 높죠. 물론 근데 이거는 이거는 과태료 납부하시면 안 됩니다. 아, 이거는 이제 뭐 많은 분들이 다 순정 차량이라고 거의 인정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 담당 공무원이 그냥 고집을 부리고 있다는 것밖에 어, 이제 좀 결론이 안 날 것 같고요. 이거 제가 좀 설명을 쉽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약간 좀 뭉그러뜨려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법조항을 한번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과태료 이의제기 같은 경우에는 육십 일 이내에 서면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의제기. 이게 단어가 조금 조금씩 뭐 의견 제출, 의견 진술, 이의제기, 이의신청 이런 식으로 헷갈리게 되어 있는데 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의제기가 있으면 일단은 그 과태료 처분은 없어져요. 상실하게 됩니다. 원래 과태료, 그러니까 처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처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 보통 다른 처분을 예를 들자면 이제 뭐 영업정지 처분 같은 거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영업정지 처분. 영업정지 처분은 이제 뭐 음식점 같은 데 되겠죠. 요거는 재판을 안 갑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제기가 안 될 때 행정심판이나 소송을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과태료는 이게 심판 소송이 없다는 게 조금 특이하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이. 아, 그래서 어, 이게 이 신청이 오면은 행정청이 이제 과태료를 아, 취소하겠다 하면은 법원에 안 보내도 돼요. 이거 과태료 부과할 거예요. 이렇게 가는 순간 법원을 어차피 가야 된다는 겁니다. 법원 가서 법원에서 결판을 아, 내야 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조금 뭐 삘이 조금 더 추가가 되겠죠. 약간 이런 거가 있기 때문에 진짜 조금 억울한 경우에만 좀 <laughs> 이 제기를 하셨으면 합니다. 왜냐면 공무원들도 힘들어요. 뭐 이것저것 아, 하려면은 조금 빡세기도 하고 또 이제, 또 이제 법원이라는 제삼의 기관에 또 간다고 하면 그런 게 있죠. 그런데 저 공무원은 보통 공무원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공무원이 이제 사건 생기는 걸 싫어하는데 이 사람은 어, 뭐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좀 대단하십니다. 젊으신 분인가? 내가 봤을 때 되게 젊어서 개념이 없거나 아니면 좀 나이가 많으셔서 그 일 안 하시던 그 시기에 이제 에, 지금 꼬장을 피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게 지금 어제 올라온 일이라서 아마 계속 이런 부분이 조금 어, 더 논란이 되면 뭐 티비에서 보거나 어, 뭐 어떻게 또 뉴스에서 뭐 어떻게 부과 취소했다라는 결론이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마 좀 나이가 지긋하신 분이 만약에 이 담당 공무원이라면 그 상급자도 사실은 다루기 힘드신 아, 분일 겁니다. 왜냐하면 사실 제가 말씀드린 공무원은 어지간하면 안 잘리기 때문에 솔직히 진짜 막 나가도 뭐 확인 어렵거든요. 물론 뭐 좌천은 시킬 수 있긴 한데 아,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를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기서 우리는 오늘 한 가지 배웠습니다. 이의신청, 뭐 이의제기라고 돼 있지만 어쨌든 자, 여러분들 혹시 억울한 사건이 생기시면 아, 이런 식으로 가야 한다. 근데 문제는 이게 안 되면 또 심판 아니면 소송을 해야 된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이게 참 세상이 어렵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행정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